본인이 잘생겼다고 생각하는 이 직원은 여자 손님이 올 때만 응대하는데 후임 보고는 할아버지나 맡으라고 하죠. 딱 봐도 안 살 것 같지만 일단 뭐가 필요한지 물어보자 할아버지는 50주년 동창회에 나가기 위해 넥타이를 사러 왔다고 하고 한껏 들떠서 얼마냐고 물어보는데 옆에 갑자기 매니저가 오더니 비꼬기 시작하죠.
Are you gonna buy it?
I'm not sure. How much is it?
$80.
신난 모습을 봤던 남자 직원은 괜히 뻘쭘하기만 하고 할아버지가 자리를 뜨자 굳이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가 있었냐며 따져보지만 매니저는 손님을 가릴 줄 알아야 된다며
That's a customer. Hip, beautiful, with a wallet full of credit cards. It's a customer.
본인이 이 업계에서 일한 지 얼마나 된 줄은 아냐고 짬티를 부리면서 저기 여자 손님 응대하는 선임한테 오히려 좀 배우라고 뭐라 하죠. 이직한 지 얼마 안 됐지만 매니저의 이 행동을 보고 이 업계 사이즈가 딱 나온 남자는 넥타이를 그냥 본인 돈으로 사버리고
Keep the change.
나가는 할아버지에게 선물하게 됩니다.
I want you to have it. Oh, no, no, please.